꼭지를 먼저 따세요. 이렇게 수건으로 이렇게 물기를 닦아서 없애주셔야
고추를 먼저 넣어 놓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운주우성스님의 템플라이프입니다. 오늘 먼 곳에서 이렇게 아삭고추, 퍼펙트 고추라고 그러죠. 이 아삭고추가 왔습니다. 장아찌를 담는 방법은 여러 가지 공식이 있는데 이 퍼펙트 고추, 아삭고추는 조금 방식이 다르더라고요. 제가 여러 번 담아보니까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서 지금 소개를 합니다. 제가 담는 방식으로 담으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한번 꼭 한번 담아보세요. 퍼펙트 고추 10kg입니다. 아주 싱싱해요. 너무 싱싱해서 좋습니다. 자, 이것을 우선 꼭지를 따지 마시고 씻어주세요. 씻어서 물기를 하나도 없이 물기를 제거해야 합니다. 이렇게 아삭고추를 하나하나 가급적이면 손으로 뽀독뽀독 이렇게 씻어 주셔야 됩니다. 두세 번 정도 세척하겠습니다. 이렇게 두세 번 정도 씻었습니다. 씻었는 고추를 물에 잠기게 담아서 20분 정도만 담아두세요. 저도 농사를 짓지만 출하하는 시기에 농약을 그렇게 많이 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두세 번 씻어서 물에 담가 놓으셨다가 씻어내시면 됩니다. 식초는 드시는데 양보하세요. 건져 놓은 아삭고추를 다듬겠습니다. 씻어 놓은 고추는 먼저 꼭지를 제거합니다. 꼭지를 제거하시고 깨끗한 면 수건으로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해 주십시오. 깨끗하게 제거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제거해 주세요. 물기가 있으면 상할 수 있으니까 물기를 완전하게 제거해 주십시오. 고추장아찌 담을 통을 손질하겠습니다. 깨끗하게 건조했습니다. 근데 이 통을 뜨거운 물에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가제에 담금주를 묻혔어요. 담금주를 묻혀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소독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통이 소독이 됩니다. 단지 항아리도 이렇게 저는 하거든요. 통을 깨끗하게 소독하겠습니다. 항아리에 고추장아찌를 담으시는 분은 끓는 물에 소독해서 엎으셔서 건조를 시키셔야 합니다. 유리병도 끓는 물에 넣어서 삶아서 소독시키고 건조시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통은 준비가 됐습니다. 깨끗하게 닦은 아삭고추입니다. 이것을 물기가 없게 닦으셨죠? 그러면 이것을 이렇게 절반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절반을 잘라 주십시오. 아삭고추 상태가 즙이 충분히 나옵니다. 물이 참 많아요. 물기가. 이게 맛있는 아삭고추를 하셔야 됩니다. 아삭고추는 지금 6월달에서 7월달 정도에 생산되는 것이 덜 맵습니다. 손질해 보겠습니다. 아삭고추 절반 잘라서 다듬어 놓았습니다. 요거는 23리터 되는 통입니다. 여기에다 담겠습니다. 통에 다 담았습니다. 이렇게 담아 놓고 소스를 부을 겁니다. 간장 소스 준비하겠습니다. 고추장아찌에 들어가는 간장 소스 만들겠습니다. 요거는 진간장입니다. 진간장 4.5리터하고 2리터 해서 6.5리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설탕은 흰설탕 4.5kg 들어갑니다. 3배 식초입니다. 900ml짜리 하나 들어갑니다. 자, 제조해 보겠습니다. 설탕 4.5kg입니다. 자, 여기에 진간장 6.5리터 넣겠습니다. 3배식초 넣겠습니다. 900ml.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저어 주십시오. 여기에 담금주 300ml입니다. 골마지가 생기지는 않지만 혹시나 하는 생각에 담금주 300ml 넣습니다. 간장 소스가 다 녹았습니다. 이게 12리터 정도 됩니다. 이 중에 5분의 3만 여기다 넣을 겁니다. 5분의 2는 따로 보관해 두고 5분의 3만 여기를 넣을 겁니다. 그래서 12리터 중에 7리터를 여기다 넣겠습니다. 냉면 대접이 1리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7개 넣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간장을 넣으실 때는 고추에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부어주세요. 자, 5개 넣었습니다. 6, 7, 이렇게 해서 7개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된 상태로 한 열흘간 둘 겁니다. 간장물에 스며들게 되면서 이게 부피가 줄어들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한 열흘 정도 지난 다음에 이 간장물은 버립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5리터 간장을 다시 부어서 그대로 삭힐 겁니다. 이렇게 10일간 보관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밥도둑이에요. 밥도둑. 담은 지 만 24시간 하루가 지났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벌써 많이 내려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누름틀로 눌러 놓으셔야 됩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김발입니다. 김발을 이렇게 누르시고, 김발도 소독을 해서 말려 놓았습니다. 돌도 소독을 해서 말려 놓았다가 제가 혹시나 해서 또 담금주를 한 번 더 씻었습니다. 이렇게 넣겠습니다. 12리터 중에 7리터를 넣어 두었죠. 5리터는 4.5리터 통에 보관했습니다. 이렇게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늘진 서늘한 곳에 그냥 두시면 됩니다. 굳이 냉장고에 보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10일이 됐습니다. 보라고 이걸 꺼내겠습니다. 잘 절여진 것 같아요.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잘 절여졌습니다. 맛있습니다. 적당히 조금 맵고 아주 맛있습니다. 이 간장이 아깝지만 이 간장을 부어내겠습니다. 이렇게 간장을 다 부어냈습니다. 저는 두 통을 담았어요. 10kg짜리 두 통을. 그래서 그 마저 남아있는 것을 여기다 붓겠습니다. 10kg 아삭고추 두 개를 했는데 이 통에 다 들어갔습니다. 간장물에 다 절여져서 부피가 줄어드는 거죠. 여기에다가 처음에 담으실 때 5분의 3만 여기다 넣고 5분의 1을 남겨놨었어요. 이렇게 5리터, 그 5리터를 넣겠습니다. 저는 10kg를 두 개 넣었기 때문에 이 통이 두 개입니다. 이렇게 해서 붓겠습니다. 5리터 간장 한 통 더 합니다. 딱 맞게 10리터 간장이 들어가니까 20kg 아삭고추가 딱 맞게 됐습니다. 통에 들어있는 누름틀이 저는 있습니다. 이렇게 넣고 뚜껑을 닫아서 보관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직사광선이 들지 않는 서늘한 그늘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굳이 냉장고에 넣지 않으셔도 맛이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올해같이 습이 많고 고온일 때는 여기 위에다가 약간 담금주를 조금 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만일 보관하시는 도중에 이렇게 뚜껑을 닫아놨는데 걸마지가 끼려고 폼을 잰다 이러시면 이 간장을 한번 다 걸러내어서 한번 끓이십시오. 그리고 완전하게 식힌 다음에 넣으십시오. 그러시면 걸마지 끼는 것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맛있는 아삭고추 장아찌 드셔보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보관하겠습니다.
이것은 처음에 걸렸던 고추 간장입니다. 이 간장은 맛이 이 담았는 간장만큼 깔끔하지가 않아요. 하지만 음식 하시는데 쓰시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보조재료를 조금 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용처가 많이 없으시다면 과감하게 버리십시오. 작년에 담은 고추장아찌입니다. 조금 남았어요. 제가 6월에 10kg를 담았는데 그 양이 부족해서 가을에 다시 10kg를 담았습니다. 가을 고추는 조금 맵더라고요. 그래서 매운맛을 조금 빼고 담았습니다. 이렇게 한번 담아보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정말 맛있는 밥도둑입니다. 맛있게 담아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